영국의 어느 가정집. 이곳에는 한국처럼 모든 것이 불안정한 나라에 시집을 간다는 이유로 심각한 언쟁을 벌이고 있는 자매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말로만 언쟁을 벌이던 자매는 급기야 머리채를 잡고 싸우기 시작하더니 격렬하게 치고받으며 몸싸움을 벌이기까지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매 중 동생은 한국으로 시집을 가버리게 됩니다. 그로부터 5년 후 한국에서 이사한다는 동생을 보러 한국에 방문한 언니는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에 빠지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방법밖에는 없어. 우리 둘이 서로 의지하고 죽기 살기로 열심히 공부해서 사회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언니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저는 영국에서 판사로 근무 중인 헤일리 존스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모두 일찍 돌아가시는 불우한 환경에서 동생과 둘이 의지하며 힘겹게 살았다 보니 저에게 있어서 동생은 딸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존재였죠. 저는 동생에게 지금처럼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합심하여 죽기 살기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야 이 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그러한 약속을 품에 간직한 채로 엄청난 노력을 했고 그 성과로 저는 판사가 되었고 동생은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동생도 판사가 되길 바랐지만 동생은 한 인생을 판결하는 판사보다는 누군가를 변호해주고 싶다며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거의 고아처럼 자란 두 자매가 이 정도의 지위를 획득했다면 세상 부러운 것이 없는 대단한 성공이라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이처럼 남 부러운 것 없는 우리 자매 사이였지만 최근 들어 아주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일이 많아서 한창 바쁜 시기에 동생은 저에게 남자를 한 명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동생이 결혼하겠다고 하는 상대였죠. 근데 이 남자, 한국인이었습니다. 한국은 전쟁이 끝나지 않아서 아직도 불안정한 정세 때문에 사람이 살기 힘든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그래서 저 친구도 영국에 와서 살고 있는 건가? 어린 시절에는 공부에만 집중하다 보니 그 외적인 부분들은 알지 못했고 성인이 되고 판사가 된 이후에는 일에 치여 살아가다 보니 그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알지 못하던 때였습니다. 다만 한국이라는 나라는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보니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죠. 유일한 분단 국가이기도 하고요. 그 때문에 솔직히 꺼려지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단순히 동생이 남자친구로 생각하며 가볍게 만나는 것이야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결혼할 남자라고 소개했기에 저도 가볍게 생각되지는 않더라고요. 저 못지않게 동생도 죽을 힘을 다해 힘들게 공부하여 겨우 변호사로 자리 잡는 과정인데 지금 시기에 결혼하는 것도 사실 달갑지 않았는데 상대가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심히 걱정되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정세가 불안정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인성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 동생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동생에게 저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 결혼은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맞다고. 너가 남자를 많이 만나보지 못해서 보는 눈이 아직 없는 것이라고 말이죠. 그런 식으로 설득하려고 했지만 동생의 뜻은 의외로 완고했습니다. 무슨 최면술로 가스라이팅이라도 당한 사람처럼 완전히 한국인 남자에게 푹 빠진 모습이었죠. 이대로는 동생을 설득할 수 없다고 판단한 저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야 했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부담을 무릅쓰고 동생이 결혼하겠다는 상대인 한국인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진솔하고 직설적으로 부탁을 했죠. 내 동생과 헤어져 달라고. 동생은 지금까지 공부만 하고 살았고 부모님 없이 나와 둘이 생활하다 보니 아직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고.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당신도 내 동생도 무너져 내릴 것이고 이 선택은 당신에게도 좋지 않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의 간곡한 부탁에도 한국인 남자는 눈도 꿈쩍하지 않았죠. 오히려 걱정하는 저를 안심시키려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와 당신의 동생은 그냥 잠깐의 흥미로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동생이 자란 환경에 대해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내가 무슨 걱정을 하는지는 잘 알겠지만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호언장담까지 하더군요. 정세가 불안정하다는 곳에서 평생을 자란 사람치고는 말하는 투나 행동들이 태연했고 자연스러운 것이 조금은 당황스러웠습니다. 솔직히 다혈질적인 성격을 하고 있으려니 했거든요. 사실 한국인 남자를 설득하여 이별을 종용하기 위해 만난 것이기는 했지만 한편으로는 한국인 남자의 진심을 듣고 싶었던 것도 있었기에 조금은 안심이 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토록 둘이 사랑하는 사이라면 지금 당장에는 제가 어찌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결국 둘의 결혼을 반대하는 것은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기어이 결혼하게 되었죠. 저는 하나뿐인 언니로서 둘의 결혼을 지원해주고 지지해주며 이왕 이렇게 된 거 동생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주길 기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말이죠. 동생은 결혼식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에게 찾아와 이사를 준비 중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사는 곳도 둘이 살기엔 충분하지 않냐며 어디로 이사를 가느냐고 물었죠. 그리고 돌아온 동생의 답변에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릴 정도로 매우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국으로 떠난다는 동생의 발언. 이게 무슨 되지도 않는 소리지? 저는 불같이 화를 내며 동생에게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제대로 알고나 하는 소리냐고 다그쳤습니다. 그야말로 미친 듯 반대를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한국은 아직도 전쟁이 끝나지 않은 나라이고 언제 다시 불행한 일들이 생길지 모르는 극도로 불안정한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무슨 일인지 동생은 오히려 저에게 반항하더군요. 그건 제가 한국에 대해서 단편적인 부분들만 보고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하는 소리라고 말입니다. 누가 변호사 아니랄까봐 판사인 제 언니보다 말은 잘하더군요.
말로 아주 저를 잡아먹겠더라고요. 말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인지 이대로 코너로 몰리게 되면 동생을 꼼짝없이 잃어버리겠다 싶은 극단적인 생각이 들었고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버리고 말았죠. 기어이 저는 동생에게 손찌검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처음이었어요. 제가 동생에게 그런 식으로 대했던 것은 워낙 딸처럼 지내왔고 생각했던 동생인지라 부모의 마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동생의 뺨을 때려버리고 말았지만 오히려 기분은 더 나쁘고 불편해지더군요. 결국 동생도 저의 그런 갑작스러운 행동에 눈물을 보이며 제 어깨를 밀치기 시작했고 우리 둘은 어느새 뒤엉켜서 한동안 몸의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머리는 뒤죽박죽 엉켜졌고 동생은 입술에 저는 코에서 피가 나기도 했죠. 두 여자 자매의 싸움치곤 그렇게 격렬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그동안 참아왔던 울분이라도 터트리는 기분이었죠. 기어이 저는 동생의 생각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수단을 써보기로 했죠. 너 이대로 한국으로 간다면 우리 인연은 여기서 끝이다. 너의 하나뿐인 혈연인 나와 인연을 끊고 싶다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한국으로 가라고 말이죠. 그 말을 들은 동생은 잠시 울먹거리며 말이 없다가 이내 뒤돌아 나가버렸습니다. 그것이 제가 동생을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우리는 그 어떤 연락도 하지 않았고 서로에 대한 그 어떤 소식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편지가 저에게 도착했죠. 한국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요즘같이 온라인과 통화 수단이 발달한 시대의 편지라니 한국의 상황이 눈에 훤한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발신자는 제가 예상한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동생에게서 온 것으로 생각되었던 편지의 발신자는 다름 아닌 동생의 한국인 남편이었죠. 그때부터 저는 서서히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왜 동생이 아닌 한국인 남편에게 편지가 온 거지? 동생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그러한 마음으로 편지를 열어보았고 저는 이내 큰 고민에 빠지고 말았죠. 그 고민은 몇 날 며칠을 이어나갔고 어느 순간 여행 가방을 챙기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당도했습니다. 솔직히 궁금하기도 했죠. 한국이라는 나라가 도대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내 동생의 마음을 빼앗아간 한국의 모습은 과연 어떠한지, 그리고 그러한 곳에서 내 동생은 무사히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그 궁금증은 제가 한국에 당도한 지 불과 30분 만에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 발을 디딘 저는 이곳이 과연 제가 생각하던 그 한국이 맞는지 의심해야 했으니까요. 이런 공항은 우리 영국에서도 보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첨단 기술의 향연들이 단연 돋보였는데 로봇들이 돌아다니는 것을 보자니 제가 지금 미래로 온 것인가 하는 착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입국 시에는 간단한 생체 인식만으로 입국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부터 한국이라는 나라가 달리 보이기 시작했죠.
그도 그럴 게 이와 같은 첨단 시스템들을 갖춘 나라들은 대부분 최상위권의 선진국 지위를 갖추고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공항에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들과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은 저의 두 눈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친절하고 효율적인 서비스는 물론이고 빠르고 간편한 출입국 절차에 대해서는 정말이지 만족스러웠죠. 이러한 만족감을 공항에서부터 받게 되니 저도 모르게 이곳에 조금 더 머무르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곳에는 면세점이나 쇼핑몰, 식당과 문화시설과 같은 다양한 쇼핑과 즐길 거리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공항과 곧바로 연결되어 있는 다양한 대중교통들이었습니다. 이러한 교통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초행길이라 하더라도 조금만 시간을 들이면 시내까지도 편리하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았죠. 그렇게 공항을 한참 후에나 빠져나온 저는 혼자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의 공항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현대적인 공항이네. 저를 마중 나온 것은 동생이 아닌 동생의 한국인 남편이었습니다. 동생은 아직도 저에게 묵은 감정이 사라지지 않은 모양인지 아니면 저를 반기지 않는 모양인지 보이지 않았죠. 그런데 알고 보니 바로 오늘이 이사하는 날이라고 하더군요. 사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것도 동생이 한국에서 이사한다는 소식을 들어서 겸사겸사 관계를 회복하고 혹시라도 동생이 한국에서 살려는 생각이 바뀌었다면 영국으로 데려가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동생의 남편을 따라 한창 이사 중이라는 그들의 예전 신혼집으로 도착한 저는 그야말로 한국에 미친 듯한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죠. 제가 목격한 동생의 이사 장면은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곳에는 고층 아파트에 살았던 모양인 동생의 아파트 집과 길게 연결된 자동 사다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 보였죠. 그리고 밑에는 이삿짐 트럭이 보였습니다. 한국에 사는 분들에게는 이사하는데 사다리차를 사용한다는 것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놀라운 광경이 아닐 수 없었죠. 저런 식으로 높은 사다리차는 본 역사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진심으로 충격을 받은 장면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사를 하는 도중에 제가 도착한 것을 알게 된 동생은 정신이 하나도 없을만 했는데 제가 있는 쪽으로 와서 가볍게 아른 채 하더군요. 5년 만에 보는 동생인데 이렇게 정신없는 이사를 하는 환경에서 보게 된다니 다소 황당한 상황이었죠. 저는 조금이나마 이사를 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동생의 집으로 들어갔다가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삿짐을 손도 안 대고 포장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 모든 짐들을 이삿짐 직원들이 직접 포장을 하고 실어 나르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미친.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이야? 영국에서는 이사 한번 하려면 2주 동안 이삿짐을 스스로 포장해야 했고 계단을 이용해서 수동으로 짐을 내렸는데 한국의 이사는 포장을 비롯해서 사다리차를 이용해 적재를 하고 심지어 이사를 하는 집에서는 포장까지 풀어주고 에어컨 설치며 청소까지 일괄적으로 가능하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건 제가 살던 영국의 환경과 비교하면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수준과 차이를 보였죠. 한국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천재적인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것인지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 영국이라는 나라는 마치 수십 년쯤 뒤떨어진 환경에서 살고 있는 기분이 들 정도였죠. 그렇게 저는 한국의 놀라운 이사 현장을 목격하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곳이 얼마나 편리하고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인가 하는 과거 동생의 말들이 떠오르기도 했죠. 우리는 동생이 이사를 들어가는 집으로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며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다소 시끌시끌한 환경에서 만나서인지 오랜만에 재회임에도 동생과 저는 조금은 덜 어색한 분위기여서 오히려 좋았죠. 동생은 한국의 아파트에서 전세라는 시스템으로 살다가 이번에 빌라를 매매하여 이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영국에도 다세대가 거주하는 빌라 형식의 건물들이 많아서 익숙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는 곳도 빌라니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동생에게 몇 층에 이사를 하느냐고 했더니 5층이라고 하더군요. 이런, 왜 그리 높은 층에 가느냐고 타일렀더니 오히려 동생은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은 빌라 5층이라도 전혀 불편한 게 없다면서 미소까지 보이더군요. 아니, 아무리 한국의 이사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 한들 빌라 건물이 별 수 있느냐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그러한 제 생각은 이사 장소에 도착한 이후 산산이 부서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동생의 이삿짐을 옮기는 직원들을 뒤따라갔는데 글쎄 그들 모두 계단이 아닌 엘리베이터를 타고 짐을 이동시키는 게 아니겠어요? 하, 빌라 5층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한국은 대체 뭐하는 나라야? 영국의 주택 건물들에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할 때도 하루 종일 무거운 짐을 가지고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해야 했죠. 사실 저는 동생이 빌라 5층으로 이사를 한다고 하여 은근히 걱정이었습니다. 이삿짐이 너무 많아 보였기 때문이죠. 실제로 영국에서는 이사를 갈 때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크게 필요하지 않은 짐들은 버리고 가거나 미리 중고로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게 동생의 이사는 비교적 간단하고 싱겁게 끝나버렸습니다. 물론 짐을 재배치하고 정리하는 부분들이 남아있었지만 포장까지 풀어주는 한국의 이사 시스템 덕분에 그다지 할 게 없더라고요. 한창 동생과 저는 이삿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누군가 벨을 눌렀습니다. 오늘 이사한 집인데 누가 벌써 알고 찾아온 것인지 살짝 불안하고 궁금했습니다. 혹시나 동생이 빚쟁이들에게 쫓기거나 하는 것은 아닐까 걱정도 들었고요. 하지만 문 앞에는 다름 아닌 음식을 배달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제야 배에서는 꼬르륵 소리가 나며 식사 시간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죠.
한국에서는 이사하는 날에는 이 음식을 먹는다며 동생은 저에게 맛있다고 기절하지 말라는 다소 엉뚱한 말까지 하더군요. 뭔데 그렇게 기대까지 하게 만드는 건지 궁금했죠. 그리고 그 음식을 한 입 떴을 때 저는 그 시커먼 면 요리의 환상적인 맛에 온 정신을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짜장면이라는 한국 음식은 정말이지 잊을 수 없는 특별한 맛이었죠. 영국에서 먹어본 그 어떤 면 요리보다도 맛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와 동생은 다시금 과거의 살가운 사이로 관계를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과거보다 더 좋아졌다고 보는 것이 맞겠네요. 저는 동생이 있는 한국을 제 집 드나들듯 자주 방문하였고, 그런 저를 본 동생은 이참에 아예 한국에 와서 같이 살자는 말까지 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런 동생의 발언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중입니다.